여러분들 카쿰 궁금하세요? 카쿰 한번 보여드려? 나 근데 실수할 것 같은데. 아, 씨, 이거.
팡이요.
아, 새로 배운 스킬 200선콜 카쿰 솔플 도전. 야, 이거 얼마나 쓸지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어요, 데미지는. 자, 스킬 찍은 거 있나? 안 찍은 거? 자, 보자. 자, 여러분 지금부터 카오스 자쿰 솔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야, 실수하지 말자. 실수하지 말자. 실수 안 할게요. 야, 이거 카쿰 맞아? 야, 잠깐만, 야. 야, 뭐야? 야, 왜 살아? 뭐지? 아, 야, 잠깐만, 야! 사라지는데, 씨발. 야, 뭐야. 나오자마자 죽어? 야, 카오스 맞냐? 어, 씨발, 뭐야? 잠깐, 여러분들! 나 이거 안 썼어요, 라습!
이수경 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이수경님 18개 고맙습니다. 아니, 라이트닝 스피어 안 썼는데 죽었다니까? 나 이거 안 썼는데 죽었어! 야, 흑기팡 접자, 씨발! 야, 흑기팡 접어! 야, 흑기팡, 야, 카이저 쓰레기 캐릭! 흑기팡 템 다 팝니다, 여러분들! 예, 다 팝니다! 좆됐다, 씨발! 야, 인트 7만 만들어! 야, 흑기팡 템 다 팔고, 이거, 야, 이거 하자, 이거, 씨발, 야! 잠깐만. 존나 세네! 야, 한 번 더 잡아볼까? 야, 한 번 더 잡아볼게. 잠깐만, 뭐지? 아니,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에이지를 미리 깔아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우씨. 잠깐만. 그니까, 라스피를 쓰기도 전에 죽어가지고, 잠시만. 새로 주받았습니다. 아, 근데 인피는 있어야 돼요. 인피는 있어야 돼요. 인피 쓰고. 야, 얘들아! 그냥 라스피만 쓰면 죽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근데 더욱더 놀라운 건, 저 라이트닝 스피어 이런 거 아직 10렙밖에 안 돼요. 아직 아이템도 풀템이 아닌데? 야, 미쳤다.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야, 이거 데미지가 장난이 없네. 여러분, 라스만 해봐? 오브랑 에이지랑 선브 라습? 새로 좀 받았습니다. 아, 근데 오브 썸브 라스피 이렇게만 해요. 오브 썸브 라스피, 오브 썸브 라스피. 오케이. 와, 이거 너무 센데 근데? 인간적으로?
자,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장난 없네, 데미지가. 오브 썸블 아스피. 오케이. 그거 엠버 잊지 마라. 오케이. 엠버 잊지 마라. 오케이. 자, 스리시 맞습니다. 에이지를 먼저 깔아요. 깔래요. 에이지를 깔고. 우와! 지존이 팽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INT 36,000인데, 씨발. <laughs> 야, 나 아직 템을 안 맞췄거든? 야, 5차 스킬도 안 찍었어. 아직 레벨도 낮아. 와, 카이저보다 더 빠르네? 자, 잠깐만. <laughs> 와, 야, 무슨 INT가, 야, 무슨 스탯이 2배 차이인데? 야, 노비실리 배가, 야, 흑기팡템 살 사람 없어요, 여러분들? 흑기팡템 2조 5천억에 팝니다. 매소 2조 5천억에 사실 분. 야, 개세다. 미쳤네. 팡이 형, 이때 카이저도 보여주세요. 야, 카이저로 보여줄까? 보시면은, 힘이 원래 61,500 정도 돼요. 61,600? 그 정도인데, 링크랑 이런 거 전부 다 빠져서 그래. 없어, 하나도. 링크가 없어요. 보시면은, 링크 없죠? 슬래시 맞습니다. 유니온도 빠졌어요. 유니온도 전부 다 이제 힘으로 갔고, 아, 마력으로 갔고, 마력이랑 INT로 갔잖아. 힘 없고. 마라벨 껴요. 잠깐만. 원래 61,600 정도예요, 원래. 자, 카오스 자쿰. 야, 카이저는 템이 또 많아. 치료의 배치, 치료 같은 것도 다 땄고, 보시면은. 치료의 배치, 치료의 몬스터 바커 세트도 있고요. 그리고 썬콜 이거 하트도 하나도 안 꼈고. 대박이다. 아, 근데 카이저가 근데 별로긴 했어. 내가 맨날 내 본캐지만 별로긴 했어요. 인기도 몇이에요? 예? 존나 인기도 내리는 개 양심 없는 새끼들 들으세요. 존나 쓰레기다. 와, 졸라 깔끔하게 찍어놨네. 여러분, 카이저가 템이 확실히 좋아요. 썬콜이랑 비교가 안 돼요. 여러분 보세요. 봐봐요. 대충 봐도 야, 썬콜이랑 비교가 안 돼요. 템이. 귀걸이 같은 거 봐봐. 전부 다 놀금혼 플러스 7작 공 114 그리고 초업 힘 90에 6% 막 이런 거야. 비교가 안 돼, 템이. 내가 왜 힘이 61,600이겠어요. 비교가 안 되는 템들인데. 썬콜이 스탯이 절반이야, 카이저에.
와, 근데 썬콜이 어떻게 저러냐? 미쳤다, 미쳤다. 잠깐만. 야, 카이저로 똑같은 조건에서 가볼게. 3, 4 똑같은 조건. 오케이. 여러분 똑같은 조건으로 가면 똑같은 조건. 아, 엠버워프도 안 써. 없다, 없다. 엠버워프 없는데.
최고의 카이저가 되겠어. 각성! 저 카이저!
잘 보세요. 말이야 이게 씨. 아무리 링크 없다고 하지만 씨. 아니 힘이 몇인데. 아, 링크가 빠졌긴 했는데. 아, 미쳤네. 아, 여러분들 썬콜이 원래 극딜기 캐릭이긴 해서 빠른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차이라니. 야, 내가 썬콜 인트 6만 이상으로 만들면.